오늘 말씀을 준비를 해놓고 어제 오늘 저도 부침개 전도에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참여하고 나서 말씀을 준비했던 말씀과 제가 경험했던 어제 오늘의 경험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이 세상 어디 쉴 곳이 머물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 평안이 넘쳐요. 평안이 넘쳐. 십자가 보혈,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네, 저렇게 저희 교구에서는 신창동 우체국 사거리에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리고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라는 찬양을 하루에 4시간씩 어깨 빠져라 기타 치면서 찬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들고 서 있던 피켓은 바로 이겁니다. 앞면은 사람 믿어 상처받은 나, 예수 믿어 위로받은 나, 나만 사랑하던 나, 이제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제 오늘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저희가 서서 외쳤습니다. 느낀 것은 동물원의 원숭이 된 것 같았습니다. 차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힐끔힐끔 쳐다보면서 웃기도 하고 손짓을 하기도 하고 또는 애써 안 들리는 척, 못 본 척 그렇게 돌아서 우리를 피해서 돌아서 돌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됐습니다. 아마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9개 교구가 다 그렇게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하면서 그런 일들을 겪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때 무슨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부끄럽다라는 생각보다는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정말 행복하구나. 저들은 나보다 더 좋은 차를 타고 있고, 나보다 더 좋은 옷을 입고 있고, 나보다 더 많이 버는 직장에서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이지만 나는 그들을 향해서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예수님 때문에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진짜입니다. 당신도 예수 믿어서 행복하십시오. 예수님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을 외쳤습니다. 외치고 나니 계속해서 제 마음에 드는 것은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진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은 하나님은 진짜이시고 내가 믿은 하나님이 나의 참 구원자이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제가 어떻게 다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은 나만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동일한 사랑임을 또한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안의 성도 여러분, 오늘 출애굽기 14장의 말씀은 제가 말씀의 제목으로 출애굽이 시작이다 라는 말씀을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출애굽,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이라는 것은 종에서 해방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사실 애굽과 가나안 땅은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닙니다. 40년이나 걸려서 갈 거리도 아니고 마음만 먹으면 한 달 안에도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제 출애굽을 했으니 거기까지 천천히 걸어가도 금방 갈 수 있는 그 거리인데 하나님께서는 왜 40년이라는 시간을 돌아가게 하셨을까요? 또한 오늘 본문에 나온 14장의 말씀처럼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직선거리로 갈 수 있는 육지의 길을 놔두고 도저히 사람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홍해라는 바다 앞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셨을까요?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시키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도 먹고 살았습니다. 비록 건설 노동을 하면서 힘겹게 힘겹게 살았지만 그래도 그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먹을 거 잘 먹었고 가끔 고기도 먹었고, 그래서 간혹 그들이 애굽에서 힘들면 광야에서 힘들면 차라리 애굽이 좋았는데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왔습니까? 라고 그렇게 불평을 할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이냐 가나안 땅이냐, 애굽 땅이 더 영양분이 많은 땅이고 가나안 땅이 더 영양분이 더 많은 땅이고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비옥한 땅인 애굽에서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옮기신 이유는 그들이 어느 땅에서 먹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먹고 있는 것이 누구로부터 인함이냐인 것 같습니다. 그들이 살아내는 삶이 누구를 위해서 그리고 어떠한 방법으로 어떻게 사느냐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다시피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거의 초토화시켜 놓고 마지막 장자의 죽음의 재앙으로 이제 애굽 모든 사람들을 울음바다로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홍해 앞에 서게 됩니다. 홍해 앞에 선 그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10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으셔서 모세를 통해서 왔는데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망망한 바다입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그들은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세를 향해서는 불평을 합니다. 11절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모세를 향해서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부정적인 말들을 뱉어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간단합니다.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보라. 가만히 구원을 보라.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크게 생각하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엄청난 위험 가운데에서 건져내는 것을 말하지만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가 수많은 구원을 겪었을 것입니다. 배고픔 속에서 누군가가 제공하는 밥을 먹고 구원, 작지만 구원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내가 차편이 없어서 걸어가야 되는데 누군가의 도움으로 편하게 차를 타고 갔으면 그것도 작은 구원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자기들의 노력을 통해서든지 또는 애굽 나라의 제공을 통해서든지 그렇게 소소하게 작은 작은 구원을 맛보았습니다. 거기에 때로는 만족하기도 했었고 이제 어느 순간 그들이 종으로 변했을 때는 이제 자기들의 신세를 한탄하면서도 또 그렇게 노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기들의 먹을 것을 찾아 먹었고 자기들의 입을 것을 찾아 입었으며 자기들이 얻고자 하는 것들을 노력해서 얻었습니다. 그것을 자그마한 구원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주변 환경의 상황에 따라서 그들은 구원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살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기들의 힘으로도 할 수 없고 그 누구의 힘으로도 도울 수 없는 바다가 앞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들이 너희들의 노력이나 세상 가운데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너희들이 구원으로 얻어먹었다면, 너희들이 누렸다면 이제부터는 너희는 나를 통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이제부터는 나를 통한 구원을 갈망했으면 좋겠다. 이제부터 너희의 인생은, 너희의 삶은 내가 책임지겠다. 그러니 가만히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봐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들이 이 광야, 홍해가 아니라 육지길로 가다가 전쟁이 났다면 전쟁을 통해서 아마 열심히 우리 한번 해보자, 우리가 숫자가 많으니 저들을 물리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며 자기들의 노력으로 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예 그들이 그런 생각조차 할 수 없도록 홍해라는 바다 앞에 그들을 내모시고 뒤에서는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게 만드셨습니다. 긴박한 상황, 목숨이 경각에 달린 상황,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홍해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준비한 구원의 시작입니다. 이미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그들의 죄의 속성과 죄의 노예로서의 신분을 하나님께서는 씻으셨습니다. 해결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야 될 그들이 여전히 애굽에서의 구원을, 조그만 조그만 구원, 자기들의 노력을 통해서 받았던 그것들을 바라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갈까봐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홍해를 지나가게 하시며 그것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허락되었습니다. 애굽 백성들은 쫓아오다가 물에 잠겨서 수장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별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산 겁니다. 무엇이 죽은 것입니까? 이전에 애굽에서 누렸던 자신들의 생활 양식과 자신들이 경험했던 그 구원들을 모조리 다 잊고 이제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구원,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구원으로만 살게 되는 존재. 육체적인 것들을 쫓으며 그렇게 그것에 만족하며 그렇게 근근히 하루하루를 살아냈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공급하심에 따라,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에 따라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내게 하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구원을 맛보았습니다. 그들이 세상적으로는 훨씬 더 멋있어 보이고 가진 것이 많아 보이지만 그들에게 없는 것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바로 영원한 행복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입니다. 저는 그들과 구별됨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외치지 않으면 느낄 수 없습니다. 내가 들고 서서 말하지 않으면 느낄 수 없습니다.
오늘 저희 신창동 사거리는 홍해 현장이었습니다. 강상원 목사님께서 치신 기타는 모세의 지팡이였고, 함께 외치며 나아갔던 그 소리 가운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의 행복을 쫓아서 세상의 욕심을 쫓아서 살아내는 그들과 하나님으로 만족하겠다고 하나님으로 행복하다라고 고백하는 우리들 사이에 홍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자리 곳곳이 다 홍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홍해가 되려면 결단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한 사람의 지팡이를 내미는 결단, 그리고 그 내밀어지는 결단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기다림의 결단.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 곳곳에서 홍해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승리하십시오. 그렇게 구별된 존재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우리에게 맛보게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40년의 광야입니다. 홍해를 건너서 바로 광야를 갔더라면 참 좋겠지만 이 홍해의 결단은 시작이었습니다. 세상 사람과 너희를 구별하는 이 구별은 매 순간 우리 가운데 있어집니다. 홍해를 건너고 나서 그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게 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아말렉 족속과의 싸움 가운데에서, 전쟁 가운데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하나하나가 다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그들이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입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고 원망하며 여전히 애굽에서의 습성을 버리지 못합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역시도 지금 이 자리에 성전이라는 벽이 세상과 우리를 구별해 주니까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라도 되는 것처럼 여기지만 저 벽을 넘어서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여전히 배고프면 밥 달라고, 밥을 먹고 있어도 특별한 음식이 먹고 싶다고, 더 복 없냐고, 내가 교회에 다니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이 정도밖에 복을 못 받냐고, 고기 좀 달라고 라고 말하는 우리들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에게는 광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안의 성도 여러분, 그 광야를 가시렵니까? 아니면 현대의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사막도 한 번에 넘을 수 있는 헬기를 타시겠습니까? 헬기를 탄다라는 것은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다 죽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의 생명이 끊어지면 우리는 우리에게 예비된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헬기를 보내셔서, 아니 그보다 더 빠른 우주선을 보내셔서 단번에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시도록 내일 우리가 눈을 뜨지 않도록 하지 않는다면 모를까? 하지 않는다면 모를까? 내일 만약에 여러분 눈을 뜨게 된다면 그 자리가 광야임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는 애굽에서 살던 것처럼 내 욕심대로 그렇게 내 먹을 것, 내가 행복한 것, 내가 즐거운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말씀과 하나님께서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기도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허락하신 이 성막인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시는 믿음의 지도자들을 따라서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한 걸음 한 걸음 척박한 죄악으로 가득 찬 그 세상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조금씩 조금씩 살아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저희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외친 하나님으로 행복하십시오 라는 고백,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으로 내일 그리고 영원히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으로만 행복함을 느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루하루를 살게 하셔서 참 행복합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 봤을 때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지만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나에게 있는 하나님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모든 것보다 더 귀하고 변하지 않은 행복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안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 행복을 느끼고 행복을 자랑하며 그렇게 우리의 삶을 홍해의 현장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